아,
네.
와, 진짜 안 보이는데?
여기 어디야? 어찌가 뭐야?
들어가는 거 말. 일단 간다.
어?
어, 나 죽었어.
<laughs>
잠깐만. 어, 잠깐. 나 살고 싶어.
여기서 한 이쯤?
나 살고 싶어. 어,
어디야?
아, 시원하다.
어, 아니, <laughs> 안녕.
안녕.
우리 둘 다 죽었어. 화이팅.
어?
그러게.
야, 어!
되게 혼자 캐리한다.
아, 뭐야, 쟤는?
그니까. 바로 닫는 거 개웃기네.
야, 어두워!
우리 아직 첫날, 첫날이라서 몇 개만 찌끄리고 가도 괜찮을 건데.
어, 왜 이렇게 아무것도 없지?
맞아. <laughs>
네, 계세요.
아,
안 걷는데, 얘?
우리 첫날이라 괜찮으니까 짤짤한 것만 그냥 주워와.
음,
<laughs>
보이는 게 없네.
야, 뭐야, 너희 학교 무슨 학교길래 필리핀, 캐나다. 뭐야?
그니까, 나 이해할 수가 없어.
헐, 대박. 미쳤. 삼 학년은 왜 안 해? 아, 삼 학년 수능 해야지, 뭐.
음, 절망적인 사실이야.
<laughs>
얘 길 잃은 거 아니겠지?
맞는 것 같은데?
길이 어디야? 그래서 또 알았어.
어, 진짜네? 슬라임 소리 들리지 않나?
우리 진짜 너무 개노답 삼형제야. 그러니까.
괜찮아. 어차피 다 죽고, 다 죽고 시작해도 될 것 같은.
어,
맞아. 난 죽으라 할까?
아니야, 믿어보자. 우리, 아까 매드무비 찍었잖아, 혼자.
그래. 맞아. 우리 에이스.
그래서 나 어떻게 나가?
<laughs>
응원해. 우리가 응원해.
어,
우리가 은행.
오,
되게 덤퍼 소리 들리는데?
여기 이거 안 똑같은.
그러니까. 약간 조금 같은 층인 것 같은데 아닌가?
진짜야? 아니, 하나도 없는 게 말이 돼?
<laughs>
왜 이렇게 돌아다니다 덤퍼한테 죽을 것 같지?
그냥 함선 떠나보낼까?
나는 믿, 믿, 믿어볼게.
오,
미, 미, 미.
어, 여기 아니잖아. 길이 어디임? 그래서.
어, 어, 우리가 어떻게 함?
어, 어, 여기 아니,
<laughs>
어디야?
내가 그냥 함선 떠나보내게 그 투표 눌러줘. 제 가망, 어, 어, 어?
어? 이거 잘하면 비상구 찾을 수 있... 없네?
없네.
없어?
템도 없어.
바라보고 있는 거 봐.
어쩔, 어쩔 수 없다. 그냥, 그냥 투표하자. 우리 다음, 다음 판 빨리 하자.
아니야, 나 얘 돌아다니는 거 구경하는 거 좀 재밌는 것 같아.
<laughs>
아, 또 여기야. 어, 누가 뭐 들음?
<laughs>
어.
어, 뭐가, 뭐가 다가온다.
제 소리 안 듣나 보네. 아니, <laughs> 엥?
어? 뭐야, 새?
제 시, 시야 혹시 어떻게 된 건가?
헐?
저 왜 못 봐?
안, 안 뛰어다녀서 그런가? 왜 아닐 텐데? 헐, 뭐야? 이게 무슨 일이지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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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진짜 매드무비를 찍는구나.
아, 왜 또?
어, 이 길, 길 찾은,
아, 어. 이건 아니잖아.
와.
아, 진짜.
아, 아, 우리 매드무비 정말 찍는구나 이러고 있었는데.